칠월 이십팔일 에브라임 일 분 묵상입니다. 학교 다니는 청년들 종강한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방학이 한 달이나 지났습니다. 직장 다니는 청년들은 휴가를 보내고 있나요? 아니면 휴가를 기다리고 있나요? 참 시간이 빠릅니다. 벌써 내일 모레가 팔월입니다. 올해는 다섯 달 남았고요. 남은 다섯 달도 코로나 때문에 머리 아파가며 함께 하겠지만 지난 칠 개월보다는 조금 코로나에서 더 여유 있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은 잠언 구 장 구 절입니다. 지혜 있는 자에게 교훈을 더하라. 그가 더욱 지혜로워질 것이요 의로운 사람을 가르치라. 그의 학식이 더하리라. 아멘. 바른 사람에게 학식을 더하면 그것이 지혜로 발현됩니다. 바르지 못한 사람에게 학식을 더하면 악이 되어 세상을, 사람을 힘들게 합니다. 어제보다 오늘, 오늘보다 내일 더 지혜로워지는 에브라임 되시기를 바랍니다.